꽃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택배 오늘 마무리 싹 해야 되거든요. 오늘 마무리 싹 해야 돼서 남아있는 거 좀 찍어 볼게요. 어제 제라륨 15세트는 어제 쇼츠 올려가지고 다 이렇게 지금 꼬리표 달아놨어요. 다 나갔어요. 품절. 요렇게 지금 뭐 두 세트 하신 분들은 요렇게 달아놓고 요거 뭐 다 나갔습니다. 제라륨은 완판됐고요. 그래서 제라륨 주문이 계속 들어와서 신정 세고, 애들 좀 커야 되니까 신정 세고 한 번 더 할게요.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남아있는 거 <clears throat> 좀 찍어 볼게요. 요거 오늘 다 지금 꼬리표 붙여 놓은 거예요. 어제 오후서부터 아유, 밤새 들어온 거 해서 그래서 오늘 다 이렇게 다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마무리 싹 할 거예요. 오늘까지. 그래서 또 수목 연휴예요. 그 금요일은 또 좀 있으면 좀 할게요. 금요일 보고 할게요. 그래서 오늘 나가는 거 보고 금요일 또 떠림이 방송 남아 있으면 할게요. 만약에 <clears throat> 기운이 좋다 그러면 또 상품 갖다가 좀 할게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좀 남아있는 거, 어제 못 찍은 거 2부 찍는다고 해놓고 제가 너무 일이 많아가지고 2부를 도저히 <laughs> 못 찍었어요. 그래서 2부 찍는다고 했는데 봐도 없네요. 또 이래 문자가. 그래서 여사님 못 찍었어요. 일이 너무 많아가. 어제도 셋이 쌌고 애주씨하고 세 명이 쌌고 매니저하고 오늘도 또 애주씨가 옵니다. 오늘까지 마무리 해준다고 애주씨가 또 와서 해준다고 그래서 세 명이 오늘 싹 싸서 마무리 할게요. <clears throat> 어제 저거 뭐야. 아이고 저도 목이 안 좋아. <laughs> 어제 저기 교토사랑 아우 난리가 났어요. 근데 뭐 계속 달라는데 뭐 물량이 얼마나 남아 있을지도 모르고 뭐 계속 받을 수는 없어서 품절이요 했거든요. 그래서 하여튼 농장에 아주 메시지는 넣어놨습니다. 두 판 있는 거 빼놓으라고. 그래서 남아있는 거, 요 목마가 좀 많이 남아있어요. 노란 거, 하얀 거. 그래서 남아있는 거 좀 찍어 볼게요. 요거 핑크 투겨 요거 한 3개 남아있습니다. 3개, 1개, 2개, 3개, 4개 남아있네요. 4개, 4개. 요렇게. <clears throat> 요렇게 지금 뭐 꽃대가 뭐 10개, 15개, 20, 25, 한 50개 정도 되지만 얘가 잘 키워가지고 <laughs> 보내지만 마세요. 잘 키우시면 백송이 핑크 겹 백송이 봅니다. 제가 봤거든요. 요거보다 작은 것도 제가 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큰 묵은둥이는 아주 봄에 잘 키우시면 백송이 봅니다. 백송이 도전하세요. 4개 남았습니다. 핑크 투겹 4개 남았어요. 요렇게 찍어보고요. 하양 목마가래가 요렇게 남아있어요. 요렇게. 그래서 자, 하양 목마가래 이 꽃송이 보셔. 꽃송이 뺑 둘러서 뺑 둘러서 이 꽃송이 보세요. 하양 깔끔해. 아주 하얀색 목마가래 속은 요렇게 노랗게 라임색으로 요렇게 하얀 목마가래 요거 좀 남아있어요. 하얀 목마가래 12,000원 상품입니다. 12,000원. 12,000원 상품이에요. 아주 그냥 꽃밥이 좋습니다. 꽃밥이 보세요. 이렇게 애목대로 해갖고 요렇게 하얀색 목마가래 얼마 안 남았습니다. 12,000원 갑니다. 또 노랑이 좀 남아있어요. 노랑 어제 다섯 판 갖고 왔는데 노랑이 좀 남아있어요. 많이도 갖고 왔지요. 박여사가 손이 좀 큽니다. 그래서 노랑 투겹이죠. 아게릭 노랑이라, 아게릭 뭐 목마가렛이라고 해요. 이름이 아게릭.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요렇게 볼게요. 요렇게 뭐 똑같아요. 그 밥이 그 밥이야. 뭐 똑같습니다. 농장에서 뭐 손저울이야. 뭐 똑같아. 자, 요렇게 노랑, 요렇게 투겹으로 연노랑입니다. 연노랑, 연노랑 이렇게 투겹으로 노랑. 아주 그냥 꼭 저거 같죠? 아주 그냥 구절초 같죠? 구절초. 목마가렛 뭐 다 이 국화과잖아요. 국화과. 나는 목마가렛 또 국화과로 알고 있어요. 꼭 구절초 같단 말이죠. 그죠? 가을에 우리 구절초 많이 봤잖아요. 또 이렇게 봄에도 구절초 같은 요런 목마가렛 요렇게 보시는 거야. 여름만 죽이지 마셔. 여름만. 모든 식물이 여름만 죽이지 마시면 얘네들 진짜 그냥 크게 애목대로 해가지고 그냥 크게 백송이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요렇게 보세요. 애목대죠? 애목대. 요 밑에 겨순 잘라주고 삽목도 하시고 이렇게 애목대로 해가지고 요렇게 여름만 죽이지 마시면 또 백송이 도전. 요렇게 목마가렛 구절초 닮은 노란 목마가렛 요렇게 남아 있어요. 12,000원 상품입니다. 이쪽으로 진한 유리오프스 10개가요. 한순간에 싹 나가고 계속 밤새 유리오프스. 왜 이렇게 나는 몇 번을 도전해도 유리오프스가 당첨이 안 되나요? 이래요. 근데 내가 많이 안 갖고 오잖아. 요번에 많이 갖고 온다고 10개 갖고 왔는데도 싹 나갔어. 그래서 그 여사님이 미리 또 주문을 해야 된다고 해갖고 미리 또 주문을 받아놨어. 그냥 그런 여사님은 또 내가 미리 주문을 받아놓으면 또 이제 이번 주 토요일 날 가서 또 다음 주 월요일 날 보내드려요. 그러면 이 머리 해마가 아주 복잡해. 미리 이렇게 돈을 내가 받아놓으면 빚진 것 같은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여사님. 빚졌어. 신경 쓰여 또 미리 받아놓으면. 그래서 내가 미리 못 받아놔. 그래서 미리 받아놓고 지금 또 몇 장 미리 받아놨어. 좀 해달라고. 다른 지역은 유리오프스가 없나? 왜 그러셔? 그래서 미리 몇 장 또 받아놨어. 그래 머리 해마가 내가 복잡해. 그러면은 더 이상 못 받아. 내가 젊은 사람 같으면 아주 미리 주문 받아놓고 딱 하겠는데 이게 한두 분이 아니니까. 나는 그냥 여러 분을 상대하고 꽃님은 나 하나 하나를 상대하지만 나는 아주 복잡해. 머리가 힘들어. 나이가 있다 보니. 그래서 이렇게 제라름도 신정 세고 한번 내가 우리 동생한테 이야기했어요. 야, 밤새 품절이다. 아침에 문자 넣었어. 신정 쉬고 한 번 더 줘. 내가 그랬어. 언니 그 안에 커야지. <laughs> 하여튼 크는 대로 봅시다. 봅시다 이러고 제라름 봅시다 이러고는 이제 서로 문자를 주고 받았어요. 그래서 제라름도 신정 세고 그 대신 뭐 큰 걸로 갖고 와라 그러지 이거보다 작은 건 안 된다 <laughs> 내가 그러죠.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죠? 더 크면 더 키워야 돼. 예, 예. 예, 또 남은 거 찍어 볼게요. 임파첸스를 제가 그날 갖고 왔어요. 토요일 날 아주 그냥 가득 싣고 갖고 왔는데 이렇게 꽃은 없어요. 꽃대는 이렇게 나와 있어. 있는 건 있고 그 꽃은 이래. 요렇게 연지곤지 바른 것처럼 하얀색에 이래. 그래서 이뻐서 내가 하얀 걸 다 갖고 왔어. 이쁘잖아. 근데 얘가 추위에 약한 모양이야. 내가 요쪽에 놨는데 요렇게 요렇게 요런 꼭 뭐 얼은 것 같아. 얼은 것 같은데 얼지 않았어. 괜찮아. 괜찮아. 잎이 조금 얼으려고 이렇게 조금 얘는 좀 그래. 근데 안 얼었어. 보면은. 요런 건 안 드리겠습니다. 박여사가 키우겠습니다. 수상한 건 안 드려. 괜찮은 거. 요런 거. 괜찮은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그래서 임파첸스 시켜주신다면은 이래요. 꽃밥은 이래. 근데 이뻐. 속이 이렇게 그냥 연지곤지 바른 것 같아. 깔끔해. 깨끗하고 이뻐. 요런 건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임파첸스 시켜주신다면 요거 15분인데 꽃 보는 재미가 있을 거예요. 6,000원 드리겠습니다. 6,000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여섯. 꽃은 없지만 꽃밥이 많으니까 여섯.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요 네 개는 우리 여사님들이 받으면 혹시라도 이거 얼었나? 이거 입장이 얼은 것 같은데 이런 건 안 보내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갖고 키우겠습니다. 키우겠는데 이제 임파가 없어. 요거 남았어. 이거라도 달라고 하시면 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5,000원. 5,000원. 나 키울 자신 있어. 아유, 박여사 눈에 안 얼었다 하면 안 얼은 거지 뭐. 나를 믿고 구매를 해주신다면 두 개씩 두 분이 가져가셔. 원래 7,000원 받아야 되는 상품이야. 두 분씩 만약에 이거 싹 나가고 이것만 남았다 그러면 두 개씩 10,000원에 가져가셔. 10,000원. 내가 보기에는 괜찮아. 안 얼었어. 뿌리는 더 안 얼었어. 핫팩 넣고 단단히 싸서 보낼게요. 꽃 보는 재미는 있을 거예요. 그래서 임파첸스 좋아하신다면은 두 분이 요렇게 두 개씩 10,000원에 가져가셔. 원래 7,000원 상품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내가 싸게 낸다. 6,000원. 그래서 요렇게 꽃이 피니까 요거 이쁘죠? 깔끔하니. 그래서 요렇게 두 개 10,000원. 내 눈에는 괜찮아. <laughs> 이렇게 내겠습니다. 쌀이 쌀이 보라쌀이 핑크쌀이 하양쌀이. 하양쌀이만 요렇게 세 개 남았습니다. 하양쌀이 깔끔한데. 하양쌀이도 깔끔해. 그죠? 하얀쌀이도 깔끔해. 하양쌀이 좋아하신다 하면 하양쌀이 요게 요렇게 생겼어. 요렇게.
약해, 약해. 요렇게 생겼어. 한 뿌리야, 한 뿌리. 한 뿌리. 응, 한 뿌리. 한 뿌리. 그러니까 요거 세 개를 갖다가 합식을 하시는 거야. 합식을 하셔가지고 요렇게 푸짐하게 보시는 거지. 합식을. 하얀 꽃 좋아하신다 하면 손 들어주세요. 12,000원 팔았잖아. 12,000원. 오늘 11,000원에 세 개. 세 개. 11,000원씩 세 개. 33,000원에 세 개. 다 하실 분 합식하세요. 나 합식하는 걸 권합니다. 좀 데리고 있다가 날 따뜻하면 합식을 시켜주세요. 그래가지고 하얀 꽃을 푸짐하게 보는 거야. 한 분이 손 들어주세요. 1,000원 깎아서 11,000원씩 세 개 33,000원 데리고 가십시오. 이렇게 찍어보아요. 그 다음 상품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앤틱 로즈가 이렇게 세 개 남아있는데, 안녕. 밤새 앤틱 로즈 주문이 들어왔어요. 근데 제가 세팅을 해놓고 몇 개가 남아있을지 모르니까 만약에 없으면 진짜 절벽이야. 받아놓고 없으면 진짜 난감해, 난감해. 그럼 내가 엄청 힘들어. 그래서 이거 보면은 이게 무슨 색이야? 핑크 같기도 하고 빨강 같기도 하고. 저는 이거 핑크로 봅니다. 핑크. 우리 꽃님들 빨강으로 보시나요? 핑크로 보시나요? 저는 이거 핑크로 봐요. 핑크. 빨강은 더 빨개. 세 점 남아 있습니다. 세 점. 앤틱 로즈 핑크. 핑크. 핑크죠? 핑크. 빨강으로 보시나요? 하여튼 앤틱 로즈 세 점 남아있어요. 계속 달라고 그러는데 내가 물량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품절이요, 품절이요. 앤틱 로즈 13,000원 이렇게 나갑니다. 그리고 비바 얘도 이렇게 하나 남아있는데 와서 보니까 하나 남아있어요. 근데 이렇게 생겼어. 요렇게 생겼어. 요거를 중심을 칵 잡아줘야 돼. 내가 이걸 남겼는데 흔들흔들해. 중심을 확 잡아줘야 돼. 비바 로지 스타야. 요거. 우리 꽃님이 요거 중심을 확 잡고 분갈이 해주실 분, 요거 싸게 한 점 남았는데 요거 그냥 원가에 드리겠습니다. 원가도 아닌 가격에 11,000원 드릴게요. 11,000원. 11,000원. 비바 로지 스타 빨간 꽃이죠. 이것도 밤새 달라고 그랬어. 밤새 달라고 그랬는데 없잖아. 없죠. 없을 것 같아서 품절이요. 근데 요 뿌리가 요렇게 건들건들 건달이야. 건들건들. 비틀비틀 건달이야. 요거 중심을 깍 잡아가지고 키워주실 분. 요거 13,000원 받았는데 뿌리는 괜찮아. 괜찮아. 근데 건들건들해. 건들건들. 그래서 11,000원에 손 들어주세요. 11,000원 키우실 분. 다음 상품은 요거.
개발 하양이래. 하양. 우리 꽃님들이 와서 3개를 가져갔어. 3개를. 없어. 한 판 갖다 놨는데 3개를 빼갔어. 연분홍이래네 우리 꽃님이. 박여사님 이거 연분홍 이쁘네. 2개 가져갔어. 자기 동서 하나 주고 자기 키우고 또 한 꽃님이 하나 가져가고. 그래서 3개 남아 있습니다. 3개. 3개. 분은 이렇게 15분이에요. 15분. 이렇게 개발 연분홍. 깔끔해 깔끔해 깔끔해. 고구마 좀 구워 매니저. 고구마 좀 구워. 꽃님들 오났다나 먹게. 요렇게 연분홍 10,000원 나갑니다. 3개 10,000원. 아니 3개 남아있어요. 10,000원. 10,000원 상품 요렇게 찍어보고요. 부겐베리아 갖고 와갖고 어제 못 찍었잖아요. 부겐베리아. 부겐베리아 제가 그냥 큰 걸로 다 골라왔어요. 선별해서. 아, 내가 골라왔어. 그래도 좀 내 눈에 골라왔어. 응, 골라왔어. 골라왔어. 그래도 그냥 좀 풍성한 놈으로 골라왔어. 부겐베리아 아주 싸게 내겠습니다. 10,000원. 10,000원. 부겐베리아 하나는 누가 가져갔네. 부겐베리아 10,000원 들고 가십시오. 10,000원. 오늘 부겐베리아 10,000원씩. 요거 안 찍었어요. 제가 2부에 찍는다고 제가 그냥 다 안 찍었는데 오늘 요렇게 부겐베리아 꽃처럼 예쁜, 우리 집에 꽃이 없다 베란다 화사하게 새해도 밝아오는데 꽃 보면서 화사하게 힐링 좀 받아 좋은 일이 가득하게 집안에 해주세요 하고 꽃 보면서 우리 꽃님들 마음속으로 기도입니다. 마음속으로. 마음속으로 기도하면 이루어져요. 기도 많이 하세요. 올해도 건강하게 아무 무탈하게 보내게 해달라고 이렇게 꽃 보면서 차 한잔 하시면서 마음속으로 기도하세요. 어디선가 다 들어. 어디선가 다 들어줘. 내 마음을 다 들어줘. 나는 차 타면 간센보살. <laughs> 나는 차 타면 <laughs> 또 고양이 길가에 죽어 있으면 간센보살. 좋은 데 가라. 기도해. 빌어줘. 안 됐잖아. 간센보살. 하나님 아버지, 난 다 찾아. 난 무교입니다. 무교. 개인적으로 무교야. 그냥 절에 가면 그냥 절 몇 번, 세 번, 9번 하는 정도. 응. 그 교인들도 목사님 뭐 오시면 난 좋아. 교인들 다 좋아. 좋아. 뭐 어디 하나 등록해갖고 회원으로 다니는 것도 없고 그냥 무교야. 무교인데 절에 가도 절은 해. 부처님 앞에 절은 하고, 교회 가도 성당, 그 교회 성당 분들도 너무 좋아해. 제가 장사를 해서 성당 분들 오시면 너무 좋아. 그리고 또 교인들, 우리 목사님 사모님 여기 오셔. 너무 좋아. 다 천사야. 그래서 나는 종교는 무교지만 마음속으로는 기도합니다. 기도. 하나님, 다 기도해. 건강하게 해달라고 그냥. 건강하게 해달라고, 좋은 일 있게 해달라고 그냥 기도해 마음속으로. 그래. 우리 꽃님들도 무교신 분, 저처럼 무교신 분은 <laughs> 기도 좀 하셔. 아, 기도하셔. 얘가 천덕꾸리가 됐어. 얘를 하도 찾아가지고 내가 두 점을 갖다 놨는데 그냥 얘가 어제 치였어. 요렇게 백송이야. 얘 봐봐. 백송이. 백송이. 이 꽃대 달린 것만 해도 100개야. 또 달린 것만 해도. 그래서 얘는 15,000원 상품이에요. 두 개. 요거 하나 빠졌네. 고리가. 요렇게. 내가 그냥 큰 놈으로 두 개 갖고 왔어. 요렇게. 핑크 물봉 두 개. 15,000원씩입니다. 15,000원씩. 여기 보시면 일본 물봉 토레니아라고 하죠. 토레니아. 일본 물봉. 요렇게 또 5개 갖고 왔어. 일본 물봉 토레니아라고 해요. 요렇게 생겼어요. 2부에서 찍는다고 하고 못 찍었어. 이제 오늘 찍습니다. 요렇게 생겼는데 요렇게 겨울에도 이렇게 나왔어. 10,000원씩 갑니다. 얘네들 10,000원. 요렇게. 요렇게. 얘네들은 말 그대로 물봉이니까요. 물 많이 주세요. 봄에. 겨울에는 좀 아껴주세요. 겨울에는. 저는 겨울에 일주일에 한 번, 많이 주면 두 번 이렇게 좀 봐서 줍니다. 만식도 못 주고 그냥, 목 축일 만큼 그냥, 그냥 흠뻑은 못 줍니다. 겨울이라. 그래서 요 물봉도 마찬가지예요. 많이 주지 마세요. 흠뻑. 봄에나 흠뻑 주시고 겨울에는 그냥 분 들어봐서 가볍지 않으면 그냥, 얘가 물이 마르면 이렇게 수그려. 잎이고 뭐고 수그려. 그래서 저면관수 해주면은 1시간도 안 해줘도 30분만 해줘도 버떡 살아. 버떡. 토레니아 일본 물봉 보라 10,000원입니다. 10,000원. 요렇게 걸어서 키우는 거야. 요렇게. 요렇게 걸어서. 요렇게 걸어서 키워. 10,000원입니다. 요렇게 찍어보아요. 물봉. 다음 상품은 백산원의 농장에서 갖고 왔잖아요. 10점을 갖고 왔어요. 쇼츠만 올리고 10점 가져갑니다. 쇼츠 올렸더니 막 문자가 왔어. 그래서 7개 나가고 요렇게 3개 남았는데 이렇게 좋아요. 꽃대가 이거 봐. 세상에 쑥 빠져가지고 이렇게. 레오나드 갤럭시는 어제 포장해서 싹 나갔습니다. 요렇게 꽃대가, 얘는 꽃대는 없지만 요렇게 꽃대가 다 있어. 사장님이 이렇게 다 꽃대 그래도 달린 걸로 다 빼줬어요. 얘도 마찬가지야. 꽃대 다 나와. 이렇게. 응. 이쪽에 다 나와. 꽃대. 이렇게 꽃대 다 있어. 그래서 백산 참 알아주잖아요. 백산 러시아제라. 응? 러시아제라 알아준다고. 탄탄해. 하우스에서 아주 탄탄하게. 응? 요렇게. 좋아. 아주 튼튼해. 좋아. 요렇게 튼튼해. 요렇게 3점 남아 있습니다. 3점. 찍지도 않았는데 쇼츠 보고 7점 나가고 3점 남아 있어요. 그래서 어제 레오나드 갤럭시 요 찾는 분 계셨어요. 그래서 내가 오늘 올린다 했어요. 오늘 올리니까 보시면 바로 문자 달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3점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나와 있어. 이렇게 쑥 빠져가지고 이렇게 펴. 연핑크 아주 빈티지색으로 펴. 장미처럼. 너무 이뻐. 내가 쇼츠로 올렸다니까. 이뻐서. 너무 이뻐서. 3점 남아 있습니다. 3점. 2만원 나갑니다. 2만원. 낸디가 하나 남아있어요. 낸디 5판인가 6판인가. 낸디가 요렇게 하나 남아있습니다. 오렌지 낸디죠? 오렌지 낸디. 요렇게 하나 남아있는데, 자, 요거하고 2개 가져가십시오. 요거 소품이지만 소품 아니에요. 이거 큽니다. 12cm 이래요. 요렇게 내가 하나 샘플로 갖고 왔는데 요렇게 핀다는 거. 요렇게 2점 가져가십시오. 2점. 낸디 요거 10,000원에 팔았잖아요. 요거 하나 남아있어. 밤새 낸디 다 찾았는데 내가 물량이 뭐 어떻게 될지 뭐 품절이요 품절이요. 와서 보니까 세팅하고 나서 보니까 요거 한 점 남아. 한 점. 그래서 낸디 요거 한 점하고 요거하고 해서 아이고, 이거 누가 또 가지러 올라나? 이 긴가민가 하네 또. 아이고 모르겠다. 아유, 요번에 못 주면 뭐 다음 주 주면 되지. 뭐 가지러 오는 분은 뭐 다음 주 오세요. 요렇게 낸디 요렇게 보실 분, 요렇게 보실 분, 신정에 요렇게 보실 분, 요거 10,000원, 10,000원이잖아요. 10,000원, 10,000원. 요거 작지가 않다고.
이렇게 해서 15,000원. 이렇게 두 점에 15,000원. 요렇게 들고 가세요. 낸디 요거 답니다. 요거 다야. 요렇게 나비대처럼 펴. 얘가 나비대처럼 오렌지로 아주 나비대처럼 펴. 그러니까 이뻐. 그래서 요렇게 낸디 15,000원에 이렇게 두 개 들고 가십시오. 없습니다. 요거 답니다. 아이고, 꽃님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부지런히 오늘 애주씨가 또 온다고 했으니 세 명이 아주 부지런히 마무리 싹 하겠습니다. 그리고 신정 연휴 또 즐겁게 가족들하고 즐겁게 또 해피하게 <laughs> 또 행복하게 그렇게 신정 연휴 보내고, 저는 금요일 날 보고 금요일 날 물량이 뭐 다 빠질 것 같습니다. 금요일 날 보고 또 청소도 하고 와서 매니저하고 또 있으면 또 좀 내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금요일 날은 영상은 올리겠습니다. 꽃님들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세요.